자, 이제 새지음 한마음 윷놀이 대회에 대한 회의를 시작하지. 먼저 사진팀은?
네, 당일에 쓸 카메라와 메모리는 준비 완료입니다. 또한 사진 인화해서 비치할 예정이고요. 다들 미용에도 신경을 써야 한다고 알려야 할 것입니다.
네, 준결승부터는 유튜브에서 중계도 하고 또한 나중에는 그걸 편집해서 인터넷에 올릴 예정입니다. 그러니 미용뿐만 아니라 모두들 옷에도 신경을 써야 한다고 광고해야 할 것 같습니다.
좋아, 그건 걱정 말게.
지금까지 이런 행사는 없었다.
다음 특식팀은?
네, 암산시장에 있는 해안만점 주방장님 모셨습니다. 그래서 우리 새지음 성도님들 모두 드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정리까지 모두 해결해 주신다고 하셨습니다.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은 즐기만 하면 되실 것 같습니다.
아주 훌륭하군. 아, 벌써 배가 고프구만. 좋아, 다음 진행팀은 차질 없이 하고 있나?
네. 먼저 오늘 3부 예배 후에는 조별 대진표 추첨이 이루어지고 17일 당일에 혼선이 없도록 통일된 규칙과 심판과 게임 장소 배치 등 일체 준비 완료입니다.
이것은 윷놀이인가 잔치인가?
좋아, 다들 그때까지 긴장 놓지 말라고.
네! 시작하자!
새지음 한마음 윷놀이 대잔치. 2월 17일 대개봉.